현실에도 이제 있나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유독 기가 센 나이 때는 다 기가 셉니다. 그것만 가지고 단순히 가격을 높인다? 그 병원 자체가 오래 유지될 수 없는 병원인 거예요. 상담실장에서 기를 싸워서 이긴다고요?
네. 뭐,
그거 참 어려운 얘기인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기 때문에 야, 이건 남의 문제인데.
네. 호구 당하지 않는다 라는 게 있을까요?
실장한테 호구를 안 당하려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인간이다, 사람이다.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돼요. 가끔 이런 게 있어요. 상담실장이 사기꾼 같고 다 막 등쳐먹는다 그러고 이거 지금 잘못하면은 어우 넋 나가가지고 홀려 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들어올 때 자세부터 어머니 아버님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따님은 이미 옆에서 이러고 째려보고 있어요. 되게 방어적으로 거리감을 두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오히려 상담 자체가 안 이루어집니다. 모든 대화의 기본은 신뢰에서부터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담실장이 상담을 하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고, 이 사람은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손가락이 10개면 뭐 깨물어서 안 예쁜 손가락이 없다 얘기하지만 더 아픈 손가락이 있거든요.
네. 아,
더 아픈 손가락이 되면 돼요. 그러면 그들이 챙겨줍니다.
그러면 그 더 아픈 손가락이 되는 방법이 뭘까요?
네. 아, 이거는 굉장히 업계 비밀이기 때문에 저 유튜브 채널을 유료로 전환하세요. 더 아픈 손가락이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인간적 매력이 느껴지도록 해야 됩니다. 가끔 자기가 왕인 것처럼 상담실장을 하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심지어 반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모든 것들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관계 설정에 있어서. 그쯤 되면 이제 깨물어도 안 아픕니다. <laughs> 잘라버리고 싶은 손가락이 되면 안 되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환자도 한 만큼 상담실장한테 얻어갈 수 있다.
예의 있게 대하고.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아, 원장님은 시장에 상담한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사실은 가끔 이제 우리 친구들이 가끔 의심하는 애들이 있어요. 분명히 소리까지 들었을 것 같은 거예요. 녹음기나 도청기가 달렸나 애들이 의심할 때가 있는데, 사실 도청기는 없기 때문에 상담하는 것 자체를 들어본 적은 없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소리 나는 것 정도는 들었지만 사실은 존중해 주거든요. 저 상담실장님의 상담 스킬이라든가 노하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물론 제가 상담실장이 나중에 될 건 아니지만 그 노하우를 제가 이제 홀랑 빼먹을 수는 없으니까. 요즘 되게 유행이시던데요? 그 수지세 완전히 거의 뭐 SNL 완전.
SNL.
아, 현실에도 이제 많이 있나요? 그런 분.
아, 가끔 있습니다. 그런 분 저 봤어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은 본인 스스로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어요. 난 그런 사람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 보면은 꽤 있습니다. 너 이리 와봐. 이거의 가장 베이스의 시작은 결국 성형외과가 정찰제가 아니라는 데부터 시작하거든요. 우리가 음료수를 사러 가건 옷을 사러 가건 뭐든 정찰제의 가격표가 있어요. 내가 뭘 가져가고 변화가 없어요. 근데 성형외과 같이 정찰제가 아닌 곳에서는 가격 변동 분명히 생깁니다. 그러면 내가 명품백을 가지고 가고 명품 옷차림을 해서 가면 정말 가격이 더 이렇게 높아질 것이냐. 일반적인 경우라면 사실은 가격 변동이 그렇게까지 생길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 환자 고객의 가격 자체를 너무나 변동폭을 가져가게 되면 이 사람이 나중에 데려올 소개 환자라든가 혹시나 이 병원에서 비슷한 사람이 누군가 했을 때 가격이라는 게 서로 얘기를 하다 보면 노출이 될 수도 있고, 그게 나중에 신뢰 문제가 되게 되고 오히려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가격을 높게 받았을 때 그 사람의 눈높이에서 그걸 맞춰줄 자신이 있으면 그 가격을 높게 받아도 돼요.
네네.
모든 가격에 대한 문제는 결과물에 대한 걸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명품 시계나 명품 옷 그것만 가지고 단순히 가격을 높인다? 그 병원 자체가 오래 유지될 수 없는 병원인 거예요. 장난칩니다. 워낙 장난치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그렇게 밝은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긴장을 풀어주는 거에 있어서 가장 우선은요, 긴장하면 시야도 좁잖아요.
네네. 네네.
다른 생각, 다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그걸 열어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뭐 장난도 많이 치고요.
아,
수술 전날 아침에는 긴장 더 많이 하시니까 맨날 여쭤봅니다.
네.
어제 잘 주무셨어요? 거기에서 어떤 대답을 하든 저는 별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면 잘 주무셨어요 했을 때 어제 잘 못 잤어요.
네.
그러면은 아, 괜찮습니다. 오늘 어차피 이제 꾸쭉 잘 거예요. 그리고 어제 잘 잤어요. 그러면 뭐 긴장도 안 하시고 물론 아주 상쾌하게 오셨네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분한테 좀 웃음을 주고 좀 미소 짓게 할 수 있는 그런 멘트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일반적으로 어머님들이 기가 세지십니다. 60대가 넘어가면서 이렇게 폐경기가 지나고 나면 여성 호르몬이 줄고 남성 호르몬이 많아지면서 기가 세지시는데, 근데 그걸 이제 어머님들이 이렇게 표현하죠.
네.
내가 젊었을 때 억눌리고 살아서 화가 쌓여서 화 때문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 자체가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님들이 이제 상대를 봐가면서 기싸움을 하시기 때문에 상대가 마음에 들면 오히려 잘해준다.
아, 네.
그래서 저희 찾아오는 모든 고객분들은 처음에 문을 열고 들어올 때는 이제 뭐 기가 세신 분들은 이제 팔짱을 끼면서 들어오시고, 아닌 분들은 이제 되게 즐거운 표정 웃으면서 여기 애들은 <laughs> 귀여워 하면서 들어오십니다. 근데 나가실 때는 대부분 다 비슷하게 나가십니다.
음,
즐거운 마음으로. 기가 세다 안 세다의 처음 시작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관계를 트고 그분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가게 하느냐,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뭔가 이제 호구 당할까봐 좀 센 척하면서 오는 사람들 구분 가능하세요?
네. 네.
<laughs> 아, 뭐 특징들이 있나요?
기본적으로 그게 방벽을 높이 쌓았다는 그 표현입니다. 상담을 할 때 가깝게 다가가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되게 자세 멀리 가 있습니다. 되게 멀리 떨어져 있어요. 몸의 거리는 마음의 거리와도 비슷합니다. 물론 이게 그분들이 진짜 호구당할까봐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마음의 거리를 멀리한 분들이 그런 느낌이다.
네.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런 분들도 이제 원장님만 만나면 마음의 거리 가까워진다.
저는 마음의 문을 푸는 걸 좋아합니다.
아,
열고 열고 또 열고.
아, 네.
왜냐면 그 안에는 되게 예쁜 마음이 자리하고 있거든요.
오늘 원장님 병원에서 호구 안 당하는 법으로 몇 가지 알려주셨는데 원장님 환자에 대한 마음을 좀 잘 들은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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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촬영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